자, 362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직선 요놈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요놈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얘가 세타였단 얘기고 그때의 동경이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요 동경 위의 점을 P라고 잡고 얘를 A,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P에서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리라고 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얘가 직각삼각형이 되죠. 됩니까? 자, 그럼 이때 OP의 길이는 뭐가 돼요? 반지름 R이라고 보자고 했고요. 자, 이때 점 P라는 건 2사분면 위의 점이니까 A는 음수고 B는 양수입니다. 그러면 요 길이는요? 길이는 양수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얘는요, B가 될 거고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R이라는 건 R제곱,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는 건 R분의 Y였어요. 그 다음 코사인 세타라는 건 R분의 X였고요. 탄젠트 세타라는 건 X분의 Y였습니다. 여기까지 돼요? 자, 근데 지금 X가 A인 거고 Y가 B인 거예요. 그쵸? 그럼 얘는 R분의 B인 거고 얘는 R분의 A인 거고 얘는요, A분의 B인 거죠. 됩니까? 근데 지금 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였어요? 탄젠트 세타였잖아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루트 3인 거죠. 됩니까? 그럼 여기서 양변 A를 곱해주면 B가 마이너스 루트 3A가 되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아까 썼던 요 피타고라스 공식에 의해서 R제곱은 A제곱 플러스 3A제곱이 되고요. 얘는 4A제곱이 되면서 결국 R은 뿔마 2A가 되겠죠. 근데 R이라는 건 길이기 때문에 양수가 나와야 합니다. 결국 R은 마이너스 2A가 되어야 해요. 왜요? 아까 A는 음수라고 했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대입할게요. 얘부터 R이 마이너스 2A였고요. B는 마이너스 루트 3A였기 때문에 얘는 2분의 루트 3이 나와줍니다.
그 다음 코사인 세타도 마찬가지 R이 마이너스 2a였고 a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루트 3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그래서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어주고 계산하면 2분의 2, 1이라는 답이 나와주는 거죠. 됐죠?